네, 안녕하세요. 이팜티비입니다. 아, 요즘에 계속 이제 마늘의 수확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. 이제 많은 이제 유튜버 분들도 이제 마늘 수확에 대해서, 결과물에 대해서 많이 공개를 하고 계세요. 제가 심혈을 기울이고 좀 기대를 했던 무멀칭 기계파종 마늘이 드디어 오늘 이제 수확이 시작을 했습니다. 보통 무멀칭 기계파종 같은 경우는 이랑 이지를 평균치를 보고 있는데, 한번 여기 의성의 승재네 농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 작황이 좀 수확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지켜볼게요. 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여 마늘은 진짜 굵고 좋다 카이.
어,
한만 놀리면 배도 또 희한하고 이게.
어, 여기가 무멀칭 기계파종이죠.
아, 예. 작년에 가을에 우리 소장님하고 기계 파종했는 겁니다.
음. 어, 이랑 사지 나오네?
어.
아니, 이랑 오지도 나오더라고, 보니까.
저 형님들도 보시다시피, 어, 비닐에 했는 거 밑으로 다마가 고도 높고 좋답니다.
예. 음. 음. 네.
원래는 비가 왔잖아요. 중간에 이십팔 일 날 무멀칭이었잖아요.
네. 네네. 네.
확실히 뒤에 이제 생육기가 뒤쪽으로 가니까 원래는 좀 이득이었네.
네. 음. 음. 네.
아직까지 생생하니까.
음.
그죠?
무멀칭 할만하네요.
아니지. 사람 능력에 따라 틀린 거야.
능력에 따라.
어.
꼭 주의해야 될 점 뭐예요, 무멀칭?
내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물.
물?
어.
풀 관리는?
풀은 작년에 내가 실수로 그렇게 독하게 찍었으니까 무조건 두 배 독하게.
음.
어, 풀이 없잖아.
예. 끝까지 풀 거의 안 나왔죠.
이거 밭인데, 밭인데. 가을에 함부로 그냥 봄에 복도 안 하고 가을에 흙 올리고 한번 치고 나눠도 풀이 안 올라오더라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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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굳이 봄에 부직포 벗기고 흙을 올릴 필요가 없어. 그러고 또 스톰 붙이고 이거 필요가 없어.
음, 음,
잎이 좀 장애를 받으니까 그냥 그대로 놔두는 게 맞겠더라고.
음, 음, 음.
우리 집사람 지금 깜짝 놀라고 있어.
저도 좀 당황스러웠어요.
그 일 등이라고 우리 켰는데 왜 다른 사람 안 데려왔노?
네. 진짜 일 등인 것 같아요.
그래. <laughs> 둘이 쇼한다 할까 이거 또. 그러고 저, 저 비늘이 안 덮었죠.
음,
그러고 제일 중요한 거 인건비 내 혼자 심었죠.
인건비. 음,
제일 중요한 건 항상 본인도 우리 소장님도 이야기하지만은 재배, 재배사의 능력에 따라 이게 만약에 안 좋았으면 대공 일찍 갔으면은 분명히 이것도 다 터졌을 거단 말이야.
음, 네. 음. 아, 그죠, 그죠.
비가 오면서.
네.
근데 딱 맞다. 지금 딱 맞아. 내가 볼 때는 딱 맞아.
음. 이 정도가 중간 아마 이 정도 사이즈가 맞는 것 같아요.
아유, 이건 뭐 상태마다 차면 되지. 뭐 사지 정도 나와.
사지.
응. 이래서 사지, 이래서 사지.
에프엠씨 농법이 무멀칭에 도움이 되시는 것 같아요.
가장 내가 잎재를 써야 된다고.
잎재?
어.
마늘 재배나 양파 재배, 노지 작물 하시는 분들이 특히 말씀하시는 게 아쿠도 잎재를 썼을 때와 안 썼을 때 큰 차이가 있다고 말씀을 하세요. 그래가지고 그 노지 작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쿠도 잎재 사용을 권장을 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가 그 미생물, 아쿠도, 아트플랜, 네마시에스 전체적으로 유기목록 공시가 돼 있기 때문에 그 보조사업 신청을 하실 때 저희 제품으로도 신청하셔가지고 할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꼭 신청하셔가지고 좀 저렴하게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잎재를 써놨는데 내가 본인한테 가지만은 우리가 아쿠도 유박을 빨리 만들어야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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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유박을?
어.
음, 유박이 있으면 엄청난 도움이 될 것 같아요, 농업에.
음. 오래 가잖아. 때가 싱싱하고.
음, 음.
그것도 사지.
사지, 그냥, 사지가 평, 평타로 나오네.
괜찮잖아.
네. 축하드립니다.
아, 경험 뭐 뿌리도 좋고. 아, 나 놀랬어. 저 형님들은 무멀칭 했는 거 알고 기계 파종했고 비늘이 안 덮었는 거 아니까.
네.
어, 야, 니 이거 야, 비늘이 덮었는 거면 그걸 꼴 하는 기라.
아,
본인도 했잖아.
음, 음.
이제 전국에서는 이 정도면은 일 등이다고 해야 되잖아.
아, 무멀칭 일 등인 것 같아. 음,
근데 내가 갈팡질팡 하는 게 하, 하기는 하는데 비닐을 덮으면 비닐이가 날려.
음, 음, 음,
과연 부직포 두꺼운 걸 덮어서 성공할 수 있을까?
음, 음.
이런 의문이 드는 기라. 우리가 보통 비축분 칠십오 그램짜리 쓰는데 내가 뭐 한 백 그램짜리나 백오십 그램짜리 두꺼운 백사십 그램짜리 두꺼운 걸 쓴다.
네, 네.
뭐 비늘이 덮으시면 수분도 안 날아가지만은 그만큼의 이제 보온 능력이 되나?
음, 음,
그게 이제 의문사항인기라. 비늘이는 수분도 잡아주잖아.
음.
부직포는 보온 능력은 이제 수분 잡아주지 뭐하거든. 멋있다 내가 봐도.
네, 잘 키우셨네, 진짜.
음, 고도 이제 좀 날짜가 유월 한 유일 되니까 고도 높고.
음, 볼 잡혔네.
어.
전국에서 제일 잘한다는 분이 이랑 이지를 평균치로 보고 있었는데 그 벽을 넘어섰으니까. 무멀칭 기계파종은 이랑 이지, 이랑 이지가 맥심이라고 하시고 그 이하도 많으세요. 오히려 실패하신 농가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근데 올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에프엠씨 농법과 같이 또 뭐 자재 문제도 있지만 특히 이제 인력 문제가 심해지죠. 단가도 비쌀 뿐더러, 어, 또 원하는 시기 때 수요를 맞출 수가 없다 보니까 이제 그 기계파종이 좀 움직이고 있는데, 많은 마늘 농가분들이 이 무멀칭 기계파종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사이즈도 봤을 때 보통 이랑 이지가 평균이라 봤을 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무멀칭 기계파종에서도 이랑 사지하고 요만큼이 남죠. 오지 육지 사이입니다. 평균적으로 여기도 이랑 사지가 나왔는데요. 이 대마늘처럼 이랑 오지 육지 충분히 가능하고요. 일단 그 수분 관리가 이제 포인트지만 아무래도 저희 그 에프엠씨 농법하고 같이 병행을 하다 보니까 이런 좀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.
양이 안 나오겠나 이 정도면.
양 나오지.
원래 진짜 좀 힘 안 들이 가지고 돈은 뭐 돈을 떠나서 그런 것 같습니다.
음, 음, 대단한 발견을 하신 거죠, 진짜. 그 처음에 이제 들어가기 전에 아쿠도 입제를 토양 표층 처리, 그리고 이제 흑색썩음 균핵병이 있던 받던 경우에는 아트플랜 또 입제가 들어갔습니다. 항상 마늘은 이 뿌리가 처음에 발달이 될 때 그때 뿌리 관리를 잘 해줘야 되거든요. 이제 그래서 이제 루엔스 아쿠도를 겨울 이전에 어, 처음에 정식을 해놓고 나서 두 번 정도 들어갔고, 그리고 종구 소독할 때도 루엔스 아쿠도 플러스 알파 아트플랜, 어, 몇 번 말씀을 드리지만 아트플랜을 쓰시게 되면은 발화율이 굉장히 높아져요. 그래서 마늘 심고 나서 결주나 그런 게 문제가 없습니다. 이제 해동기가 지난 이후에 또 뿌리가 한 번 더 발달이 시작이 되거든요. 그때가 정말 어찌 보면 메인 게임인데, 겨울 이전에는 겨울을 잘 나기 위해서 키워주는 거고, 겨울 이후에는 이 마늘을 키우기 위해서 뿌리를 만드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때 그래서 루엔스 아쿠도를 해동기 들었으면은 한 삼 회 정도 처리를 해주시고요. 어, 뿌리가 잘 나오면은 이 이파리도 잘 성장을 하겠죠. 이파리가 잘 성장이 되면은 당연히 구가 잘 될 것이고, 이제 구가 드는 시기, 어, 마늘종이 이 끝에서 조금씩 치고 올라올 때 그때부터 인편이 이제 분할되기 시작을 합니다. 그때 라어킹을 십 일 간격으로 이 회 정도 처리를 해주시고요. 나중에 이 쫑을 꺾고 나서 이 차 비대기가 시작이 되는데, 이제 그때 이제 컨트롤킹을 주기적으로 계속 해주시게 되면은 구 사이즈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무멀칭 기계파 중에서도 저희 에프엠 농법을 이용을 했고, 가능성과 앞으로의 미래에 더 큰 발전을 보게 되었습니다.
말라야 얼마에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이백팔십육 개 같으면은 평당 한 팔 킬로그램 좀 더 나왔나? 일단 비닐값 빠지고 인건비 빠지고 말려가지고 작업해봤다.
음, 음, 음,
근데 이백 한 이삼십 개만 나와도 구 킬로그램잖아.
음, 음.
그러면 어, 십 킬로그램, 구 킬로그램 넘기기가 잘 어렵대.
키로면 괜찮지. 음, 진짜
알지? 그거는 팔 킬로그램만 지도 잘 짓다 하거든.
팔 킬로그램만 잘 됐죠. 팔 킬로그램만 잘 된 거지.
어, 그러니까.